하물며 내 새끼도 그런데, 내 몸에서 난 내 새끼도 그런데 세상이 어떻게 똑같으라고 생각을 해. 재미 하나도 없지. 단풍이라고 뻘건 생각이 있어봐요. 그런 거 있잖아요. 저 흉물이에요, 흉물. 여러분들 저기 제가 한 이십몇 년 전에 아, 파키스탄에 갔어요. 파키스탄. 인도를 여행하고 파키스탄에 이제 갔는데, 아, 우리나라 참 살기 좋은 나라더라고요. 가보니까. 아니, 나무가 안 보여. 그 이제 평야지대는 나무가 있겠지. 좀 산악지로 가니까 있잖아요. 그죠? 산이 뻘겋고 검해. 나무가 하나도 없어. 이렇게 위에 꼭대기는 이제 저기 뭐야, 설산이 있고, 물이 흘러가지고 그 밑에 조그마한 삼각주가 있어요. 거기에 마을이 형성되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는 매일 이제 푸른 거 보잖아요. 푸른 뭐 나무도 보고 풀도 보잖아요. 저게 지극히 당연하다고 생각하거든. 근데 지금 현상이 우리 보는 게 지극히 당연하지 않은 것도 굉장히 많아. 여기 사막 갔다 온 사람 있어요? 갔다 온 분? 꽤 있을 거예요. 그죠? 사막 가니까 뭐가 보여요? 없어. 나무가 땅 없이 전혀 없는 건 알고 있긴 있어. 그죠? 근데 그거 보면 한국 오면 어떻게 돼요? 야, 금수강산이 진짜 이게 금수강산이에요. 망망대 우리가 저 예전에 원래 한강 view가 보이는 곳이 좋다고 그래요. 지금도 집값 비싸. 아파트, 그죠? 한강 view가 보이는데, 근데 한강 view가 보이는 집에 사는 사람들이 뭐가 걸려요? 뭐가 많아? 잘하네. 우울증이 많아. <laughs> 딱 나오는구만. 그 우울증이 많다는 거예요. 한강에 다양한 모습 변하면 우울증이 오고 싶어서 못 오지. 우리는 집단 우울증 증세를 지금 앓고 있는 거예요. 나도 모르게. 맞잖아요. 획일화된 어떤 그 작, 저, 저걸 다 우리 욕을 하잖아. 우리가 단풍을 보면서, 가을 단풍을 보면서, 아, 좀 다양성을 인정하자. 다양한 게 아름답다. 요즘 그리고 이제 우리 다문화 사회에, 그죠? 시골 가면은 외국에서 들어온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국제 결혼한 분들 굉장히 많고, 음, 점점 한국에 있는 분들은 결혼하기 싫어하고, 어, 그러다 보니까 뭐 어떻게, 뭐 그렇게 돼버렸는데, 그걸 인정해줘야 되거든. 지금 한국의 외국인 노동자들이 몇백만 명 있어. 이분들이 없으면 기본 하부 구조가 돌아가질 않아. 가장 기본적인 게. 여러분들 먹거리 드시잖아요. 그 외국인 노동자들이 밭에서 일을 하지 않으면 그게 밥상까지 올라갈 수가 없어. 지금 상황이 그래.
까맣고 파랗고 하얗고 뭐 황색이고 인정을 해줘야 돼. 내가 익숙하지 않아서 내가 기꺼이 받아들이지는 못하더라도, 그죠? 기쁜 마음으로 받아들이기 쉽진 않아요. 그렇지만은 인정해주는 정도는 돼야 돼. 프랑스가 그 혁명을 거치면서 얼마나 많은 사람이 강도 들어갔어요. 그 진짜 피해의 대가거든. 그걸 그 수백 년간의 역사를 거치면서 지금 프랑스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게 관용이야, 관용. 우리도 그렇게 피를 흘려야 속이 시원하겠어요? 그래야 돼요? 그래야 돼요? 안 그래야 돼요? 소리가 약하다. 아이고, 그러고 싶구만. 슬프다. 쉽진 않아요. 나하고 다른 걸 인정해 준다는 거는 굉장히 힘든 거예요. 겨울에 하얀, 조금 이제, 이제 겨울에 하얀 이제 설산이 되지. 설산도 자꾸 바빠. 지겹지. <laughs> 설산이 있다 다시 또 이제 바뀌어야 돼. 하얀색이 좋다 그러지만은 하얀색만 하면 어떻게 돼요? 눈이 나중에 어떻게 돼요? 눈이 안 보여. 저는 실제로 그걸 경험을 했어. 예전에 음, 한 십 년 됐는가 모르겠다. 십 년 좀 넘었는데 히말라야를 갔어요. 히말라야. 히말라야에서 에베레스트 베이스 캠프라고 있어요. 에베레스트 알잖아요, 그죠? 최고봉. 제가 이제 전문 산악이 나니까, 아, 여기 저, 그 당시에는 이제 제가 뭐야, 백패커라 뭐라 그러나, 그죠? 배낭여행자. 아, 배낭여행으로 좀 많이 갔는데, 그러면 가면 저는 산을 좋아하니까 그냥 혼자서 그냥 가는 거야. 뭐, 비행기 타고 뭐 다 가는데, 어, 뭐 남들은 뭐 가이드하고 다 가는데, 어쨌든 갔어. 선글라스가 필요하다 그래가지고 뭐 대충 하나 이제 사가지고 갔는데, 이제 마지막 코스예요. 마지막 캠프에서 이제 그 베이스 캠프까지 가는데 그 길이가, 거리가 좀 되는데, 눈이 쌓여 있는 건 아니거든. 그냥 이 그 계곡에는 그 빙하가 있고, 어, 그냥 이 빙하가 지나간 데는 하얘요. 이게 보면은. 그, 거의. 근데 그게 햇빛을 받아가 눈이 딱 부시는데 한참 가다 보니까 눈이 캄캄해지는 거예요. 어. 그래서 이제, 어, 선글라스 끌어가 썼죠. 그러니까 또 보이는 거예요. 음. 단색이, 순백색이 참 좋은 것 같지만은 순백색으로 오래 못 가. 사람이 같은 맛이면 어떻게 해요? 뭐 그, 그 맛으로 살 수도 있지. 남편이 똑같아봐. 난 지겹다. 부인이 똑같아봐. 못 살아.
어? 중간에 이벤트도 좀 하고, 어? 밥도 있잖아요. 맨날 밥만 하면 재미없지. 빵도 주고 국수도 나오고 라면도 나오고 짬뽕도 나오고 이래야 먹을만 하지. 밥만 먹고 살 수 있어요? 있어요, 없어요? 안 돼. 살 것 같지만 그러면 나중에 그만 있잖아요. 그지? 어, 매너즘이 빠져가지고 바로 우울증으로 오는 거예요. 우리가 이제 많은 사람이 있으면 그게 이제 다양한 사람들이 있거든. 그게 어떤 집단에서도 말하자면 군대에서도 획일화된 거지만은 그 안에서 다양한 게 있거든. 그걸 인정하려면 그 집단이 죽어 있는 거예요. 역동성이 없어져, 역동성이. 한국이 지금까지 이렇게 막 성장하고 이렇게 빨리 오는 거는 나름 역동성이 있었거든. 근데 그걸 우리가 역동성을 우리가 막 죽이려고 폼 잡고 있어. 그럼 누구 등 때리는 거예요? 누구 발등 때리는 거예요? 내 발등 내가 찍는 거야, 말이지. 그래서 이 바보들아. 외쳐봐요. 이 바보들아. 한숨도 푹 쉬고 다시 이 바보들아. 바보가 돼야 되겠어요? 안 돼야 되겠어요? 어, 바보 되면 안 돼요. 이 소리 하는 거는 바보가 되지 맙시다. 좀 더 현명해집시다. 좀 더 슬기로웁시다. 그거는 다양함 인정하는 관용에서 비롯된다. 그게 부처님의 기본 사상이다. 음? 획일화된 것은 반드시 문제를 일으키게 돼 있다. 이, 우리가 이제 목탁을 치면은 한쪽 팔만 이렇게 부지런히 치거든. 그럼 어떻게 돼요? 한쪽이 무리가 오게 돼 있어. 목탁이 한쪽을 치잖아요? 이쪽을 치잖아? 그럼 나중에 이 기도하는 스님들 잘 보면은 이렇게 기울어져 있다고. 전체적으로. 결코 바람직한 게 아니지. 어. 그래서 이 균형을 잡아줘야 돼. 우리가 오른팔을 쓰다 보면은 나는 왼쪽 팔을 또 좀 써줘야 되거든. 똑같은 거야. 이제 하다 보면 이제 우리가 뭐 걷다 보면 한쪽 다리가 안 좋잖아요. 그럼 한쪽 다리를 이제 힘을, 힘이 가게 돼 있어. 그 다리가 무리가 오게 된다고. 그래서 골고루 같이 다양하게. 오늘 법문 이해가 돼요? 네. 굉장히 쉽게 해줬지. 어, 그 이거 살면서 응용해야 되겠어요? 안 해야 되겠어요? 음, 우리 불자님들은 극단주의자가 나오면 안 돼, 절대로. 알았죠? 어, 그럴까 봐서 그러는 거. 우리, 우리라도 중심 좀 잡아주자 이거지. 뭐, 타 종교인들 뭐 어떻게 하든 전화 그죠? 그거는 그쪽 몫이고, 어, 우리라도 좀 눈 좀 똑바로 뜨고 살아가자. 중심 잡아가 살아가자. 제가 뭐 맨날 이런 소리 해, 그죠? 아, 저놈 스님은 맨날 저 소리만 하고 뭐 다른 소리 할 게 없어? <laughs> 그래요. 오늘 저 미국에서 오셨고, 또 부산에도 왔고, 인천에도 왔고, 고향에도 왔다고요? 저 충청도에서, 충청도에서 손 들어봐요. 어디요? 제천? 제천은 우리 앞마당이잖아. 또 서산, 어, 좀 서산 멀리서 왔다. 거기서 오기도 힘들어. 박수. <laughs> 또요. 또 그럼 전라도, 양산? 부산 양산이잖아. 부산이랑 양산이랑, 양산이 더 가깝지, 거리로는. 탈락. <laughs> 또요. 강원도? 아니, 강원도 집 앞인데, 뭐, 우리랑 집인데. 아, 양산도 먼 길을 멀어. 그, 제가 이제 우스갯소리 하는데, 왜 안 모르겠어요. 거리가 한 여섯 시간 차 타고 와야 되는데, 그죠? 적은 거리가 아니에요. 또, 갈 때도 여섯 시간 또 타야 되잖아. 그것도 또 차가 막히잖아. 그러면 시간이 많이 걸리거든. 쉬운 게 아니에요. 음. 근데 여기서 와서 제가 그냥 개금노살이만 해버리면 시간이 아까운 거지. 어, 그래서 우리가 이제 봄, 여름, 가을, 겨울 우리가 사계절이 한국은 딱 있잖아요. 그죠? 지금 이제 봄하고 가을이 슬슬 사라지는 어떤 그런 게 있지만 그래도 한국은 아직도 사계절이 있단 말이야. 사계절이 변화를 보면서 아, 저거를 내 마음 공부로 당겨와야 돼. 내 삶으로 당겨와야 돼. 그냥 보고 아름답다, 멋지다, 괜찮다 요거서 끝났으면 안 된단 말이야. 우리가 행복은 멀리 있는 게 아니에요. 우리 자꾸 멀리 찾으려고 그러거든. 어? 어? 이 문제가 싫어요 하면서 있잖아요. 그죠? 이 도둑놈 막 이러면서 있잖아요. 그죠? 아, 거기서 둘이 화해하면 그게 행복이잖아. 어디 멀리 가요? 저 어디 멀리서 자꾸 찾아. 멀리서 찾는 사람 중에 행복한 사람 하나도 없어. 항상 불행해. 그리고 바보짓 하지 말자고요. 제가 바보더라 이런 거는 우리 바보짓 하지 말고 현명하게 살아갑시다 이 소리예요. 저도 같이 한번 노력하는 어떤 그런 게 되는 거고. 음, 오늘 이제 본문은 이 정도로 끝내고요. 어, 아까 보니까 이쪽에, 이 앞쪽에 삼 등분이 됐는데, 이쪽에 그 저기 보일러가 고장이 났어. 아까 기도 딱 들어가서 빠방 했잖아요. 그죠? 뭐 탈이 난 거예요. <laughs> 이게 뭐, 어, 우리가 시설이라는 게 시간이 지나면은 탈이 나게 돼 있어요. 어, 그리고, 어, 단풍 멋집니다. 멋지니까, 어, 가을을 만끽하고 내일 새벽에 올라가시면 조금 추울 겁니다. 이분들이 다 법당에 들어갔을 겁니다. 법당에 들어가는 분은 열대 분도 안 돼. 다 못 들어가. 밖에 계시면 오늘 이제 옷을 한번 준비 다 했을 거예요. 옷 준비하는 거 그렇게 춥진 않을 겁니다. 어, 그래서 올라가서 밖에서 이렇게 같이 내일 동참하면 되고요. 어, 오늘 법회는 이걸로 끝마치고, 오늘 꼬매가 왔다. 시온이 아, 우리 꼬맹이 한 박수. 예. 엄마 따라 잘 어렵게 온다. <laughs> 자, 마치겠습니다. 네. 피아노 반주에 맞춰서 사홍서원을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